장식장을 하나 더 해서 방을 다시 좀 정리 좀 해보려고 하는 김에 겸사겸사 카메라 켜봤습니다. 여기다가 장식장을 하나 두려고 일단 이걸 이쪽으로 밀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. 저 옆쪽에는 제가 책을 좋아해서 책을 좀 많이 꽂아놔서 <laughs> 저쪽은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고, 일단 이쪽 보면 이렇게 해놨는데 다시 정리를 해야 돼요. 이 위쪽까지는 어쩔 수 없고 이제 저기서 픽스예요. 이제 끝이고 더 이상 건들 수가 없고. <laughs> 막간장 <laughs> 히히 하고, 일단 요 아래쪽은 제가 인형을 좋아해서 인형이랑 포카 정리한 거랑 그리고 예전에 샀던 앨범들이 다 꽉 차게 들어가 있어요. 이제 뭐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어요, 아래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샀던 무메미무들 아직도 정리 뭐 하나도 못했어요. 지금 얘도 꽂아놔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저쪽 아래쪽에는 한 칸 비어가지고 지금 미개봉, 아니, 미개봉 앨범이랑 옛날에 샀던 제본했던 책들 다 껴져 있거든요. 한번 나눔을 했는데도 아직도 좀 남아서 큰일입니다. 이쪽 벽면에 살려고 이케아에서 일단은 아이쇼핑을 해놨어요. 가서 사가지고 제작해서 일단은 하나 만들어가지고 지금 바닥에 차갑게 앉아있는 <laughs> 무메미무들 가서 좀 정리를 해줄 겁니다. 아자작 화이팅!
네, 이케아를 다녀왔습니다. 원래는 바게보 아래에 오픈되는 장 하나 하고 위에 바게보로 똑같이 올려가지고 백육십짜리를 하나 하려 했는데 하부장이 매진돼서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백육십짜리 바게보 이거 키 큰, 키 큰 장을 하나 사왔습니다. 어차피 장식장으로 쓸 거니까 굳이 문을 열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, 힘들어. <laughs> 일단은 이거를 뜯어서 이제 조립을 할 거고요. 늘 이거 전동 드릴 꼭 하나씩 구비해 두시기 바랍니다. 이게 있고 없고가 노동의 질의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.
지금 끌차로 끌고 왔는데도 힘드네요. <laughs> 일단 조립해 보겠습니다. 예.
여러분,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였냐면 이게 내장은 돼 있어요. 내장돼 있는 걸로 꽂아서 이렇게 손으로 돌려도 되는데 손가락이 진짜 아프단 말이에요. 그 위에 하지 말고 전동 드릴로 어디 갔냐, 딱 꽂아서 그냥 해버리면 끝난다는 겁니다. 엄청나죠?
What the?
이게 마지막 장에 있는 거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찾아보니까 벽에다가 고정을 하란 뜻이라네요. 근데 저는 뭐 굳이 벽에 고정을 할 필요가 없어서 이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, 아, 너무 <laughs> 힘들었다. 힘들었지만 해냈죠? 자, 이거 이제 닦고 안에 전시 다시 하고, 원래는 여기처럼 이렇게 아크릴이거든요. 이게 아크릴 제가 주문 제작을 해서 이렇게 기역자 철물 주문해서, 이건 자석이에요. 자석 그냥 이렇게 꼭 떼어지거든요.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좀 정리 좀 해보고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크릴 단가가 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비닐, 그 투명 비닐 그걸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싶어요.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아, 일단은 조립해냈다. 아, 저녁 먹자. 짠! 어쨌든 어찌저찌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이거 피브이씨 비닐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아크릴이랑 단가가 성-, 생각보다 차이가 얼마가 안 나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이거 줄자질 해가지고 아크릴로 짜왔습니다. 제가 좀 계획형인데 초반에 이렇게 자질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었고요. 지금 이거는 하부장, 상부장이 없어서 그냥 요걸로 대체가 됐고, 원래 여기 남은 여기에다가 아크릴, 아니, 아니, 유리장을 하나 더 조립해서 넣으려고 했는데 이거 사와서 놓다 보니까는 그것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일단 보류를 해놨습니다. 알리에서 좀 몇 개 시킨 게 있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이게 완성은 아닙니다. 자석을 다 못 붙였네요. <laughs> 장석 붙이고 그 위에다가 아크릴 얹고, 그 다음 저쪽에 보시다시피 저기 이차
자석을 붙이면은 이게 이대로 그냥 고정이 됩니다. 좀 짜스트하게 아크릴 짜가지고 빈틈없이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뗐다 이거를 아크릴을 뺐다가 뭐 넣었다가 정리했다가 다시 끼우기가 좀 힘들어서 좀 러프하게 좀 해놨고요. 굳이 굳이 아크릴이랑 뭐 피브이씨 비닐 하는 이유가 먼지가, 먼지가 너무 쌓여요. 저 진짜 먼지 닦기 너무 귀찮거든요. 먼지 닦기 싫어요. <laughs> 그래서 굳이 굳이 돈 들여서 이렇게 합니다. 일단 아래쪽에는 이렇게 생일 키트랑 이제 키링이랑 모자 해놨고요. 이제 위층은 아직 다 정리를 못 해가지고 좀 저렇게 널브러 놨습니다. 금액 보면은 장 이거 하나에 삼만 원이고 지금 아크릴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 짜온 게 삼만 육천 원. 그리고 지금 위쪽으로까지 전부 다 달아놨거든요. 이거 저는 꺽쇠로 알고 있었는데 꺽쇠가 아니고 <laughs> 직각 모서리 장석 해가지고 다이소에서 여덟 개에 천 원 해가지고 두 개 사서 이천 원. 보관 가방이랑 선반 해서 나머지 자석 해가지고 알리에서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. 하여튼 이거 전반적으로 해가지고 칠만 팔천팔십 원. 계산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도 됐습니다. 뭐 나는 먼지가 집에 잘 안 쌓이고 그렇게 뭐 민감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장석이랑 아크릴만 빼도 얼마야? 한 사만 원가량 빠져가지고 이거 장 하나만 설치하셔도 뭐 상관없고요. 아, 그리고 그 댓글에 남겨주신 거 중에 뒤로 안 붙으면은 앞에가 붙는다고 하셨잖아요. 그게 진짜 맞는 게 얘가 노아가 뒤에가 좀 약하거든요. 근데 앞으로 되니까 엄청 센 거예요. <laughs> 자석이 앞에 있었어. <laughs> 대박. 그래서 자석이 없는 게 아니다. 뒤에서 안 붙으면 앞으로 붙는다. <laughs> 그런 게 있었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저 모자를 안 씌우고 그냥 전시를 저렇게 해놓은 게 제가 다른 솜인형이 걔를 모자를 좀 후드 같은 거 오래 씌워놨더니 그 후드 씌워져서 밖에 보이는 털들은 보송한데 후드를 씌워놨던 털들이 좀 많이 죽어가지고 약간 탈모처럼 <laughs> 이렇게 결이 생겨버려서 저거는 그냥 나중에 한 번씩 가끔 껴보는 걸로 하고, 아, 이거 응원봉도 호환이 되는 게 따로 또 있다고 했는데 이미 전시를 하려고 넣어놔버려가지고 아이고.
노라이는 자석이 앞으로 달린 거. 아, 귀여워. 어쨌든 나중에 이거 전시 또 다 완성되면은 언젠가 다른 영상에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